유튜브에서 코딩 따라잡기 강의를 하고 있는 코따입니다. 미리 보는 스크래치 삼 점 영의 기초 기본을 익히는 여덟 번째 강의군요. 지난 시간 동물들의 학예회 코딩을 응용해 보셨나요? 오늘은 우주에서 피코가 크리스탈을 모으는 게임이랍니다. 피코의 활약, 즉 여러분들의 활약이 기대가 되고요. 피코는 좌우키로 움직이도록 하였지만 여러가지 방법으로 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이란 여러분들의 상상력이 코딩을 통해 완성해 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형제, 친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면 더욱 좋을 것입니다. 기초 기본에 익숙하신 분들께서는 스크래치 이 점 영 삼십 강좌 응용 부분부터 참고하시고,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오십일 강좌 이후부터 차근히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좋아요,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께서는 꼭 클릭해 주시면 힘이 날 것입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자, 스크래치 삼 점 영을 기동을 하고요. 오늘 코딩은 아, 피코가 우주에서 크리스탈을 모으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우선 무대를 우주로 돼야 되겠죠. 무대를 불러옵니다. 그래서 우주로 해서 예, 우주 요 무대를 불러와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스프라이트에서 우리 피코를 불러오도록 하죠. 피코, 우주에서 노는 피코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코는 판타지에 있나요? 판타지에, 네. 피코의 워킹하는 그 장면을 불러오도록 하죠. 피코의 워킹하는 장면이 어떤 모양이 되어 있는가 볼까요? 하나, 둘, 셋. 걸어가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나중에 코딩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스프라이트가 필요할까요? 네, 크리스탈이 필요하겠네요. 크리스탈을 불러옵니다. 네, 크리스탈은 전체에서 네, 여기 있네요. 이런 크리스탈을 불러옵니다. 스프라이트 중에서 고양이는 삭제해도 되겠네요. 그러면 피코의 예, 코딩부터 먼저 하도록 하죠. 우선 피코의 코딩을 하기 위해서 피코를 정의를 할 필요가 있겠어요. 그래서 피코의 형태는 지금 현재 우주 공간에서 상당히 크죠. 그래서 키-, 피코의 크기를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정의를 하죠. 어느 정도 되나 볼까요? 네, 요만큼 되겠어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피코가 어디 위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떨어지는 크리스탈을 잡아야 되니까 Y축의 좌표를 일정하게 해주는 것이 좋겠네요. Y축의 좌표를 정해줍니다. 지금 현재는 마이너스 백구가 되어 있네요. Y축의 좌표죠. 그래서 이것을 마이너스 백이십으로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요 위치가 되겠죠. 움직임은 요 위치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피코가 오른쪽으로 갈 때에는 구십 도의 방향으로, 왼쪽으로 갈 때에는 마이너스 구십 도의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회전 방식을 정해주는 것이 좋겠네요. 그래서 회전 방식은 왼쪽과 오른쪽으로다가 정하기, 이와 같이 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네, 피코를 움직이게 되겠네요. 피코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화살표를 움직이게 되겠는데, 화살표를 움직이기 위해선 제어가 필요하겠네요. 만약에 무엇이라면 이와 같이 제어를 해줍니다. 어떻다면, 어, 감지해서 만약에 왼쪽 화살표를 눌렀을 때, 왼쪽 화살표를 눌렀을 때는 동작을 해줘야 되는데, 동작을 얼마만큼 가느냐면 마이너스 십만큼 이와 같이 가게 되겠어요. 물론 이때 방향도 왼쪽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구십 도만큼 방향을 바꿔주면 되겠죠. 구십 도 방향 보기에서 마이너스 구십 도, 구십 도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러면 왼쪽 키를 누르면 왼쪽 방향으로 바꾸면서 이와 같이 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피코가 이 모양이 여러 가지 모양이 걸어가는 모양이 있었죠. 다음 모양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다음 모양으로 바꿔주기, 이와 같이 하게 되겠습니다. 왼쪽 화살표의 코딩이 끝났습니다. 오른쪽 화살표는 이것을 복사를 하면 되겠어요. 이와 같이 복사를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 화살표 이와 같이 하면 되겠죠. 자, 밑에 오른쪽 화살표는 어느 방향으로 봐야 되나요? 마이너스 구십 도가 아니라 오른쪽으로 구십 도로 봐야 되겠죠. 네, 오른쪽으로 구십 도를 보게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십만큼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십만큼 이동하면 되겠네요. 십만큼 이동하면 되겠어요. 게임이니까 끝까지 계속해서 이것을 무한 반복을 해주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한 반복을 해줍니다. 이와 같이 해서 왼쪽 화살표와 오른쪽 화살표를 눌렀을 때 피코는 위에 회전 방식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크기는 육십 퍼센트로 Y좌표는 마이너스 백이십으로 고정을 해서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와 같이 해놓고요. 시작을 해보죠. 네, 요만큼 위치에서 왼쪽, 오른쪽, 아, 왼쪽, 오른쪽. 네, 여기 잘못됐네요. 십만큼 움직이겠어요. 구십 도 방향으로 보고 하고 오른쪽으로 십만큼. 여기죠. 마이너스 십만큼이 아니라 여기서 십만큼 움직이기. 요같이 돼야 되는데 됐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피코의 코딩이 다 끝났는데요. 피코의 코딩에 완성된 코딩을 해주기 위해서 위에 어떻게 해야 한다 그랬나요? 이벤트에서 클릭하였을 때, 깃발을 클릭했을 때, 요 깃발이죠. 요 깃발을 클릭했을 때 작동을 해라 라는 완성된 코딩으로 만들어집니다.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깃발을 누릅니다. 네, 왼쪽 화살표 걸어가는 모습이 보이죠? 오른쪽 화살표 이와 같이 하면 되겠네요. 마치고요. 이번에는 크리스탈의 코딩을 해보도록 하죠. 크리스탈 코딩은 위에서부터 이렇게 떨어지는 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다가 제어해서 아, 계속해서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무한 반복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속도를 어, 정의해서 내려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시간이 가면서 내려오기 위해서 동작에서 어, Y좌표를 내려오도록 하죠. Y좌표를 바꾸기를 합니다. Y좌표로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얼만큼 내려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십만큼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상당히 빠른 속도로 내려오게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오만큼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내려오게 되는 거죠. 네, 스톱을 시키고요. 다시 이렇게 이제 올라가야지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만큼 내려왔었을 때에는 다시 원 위치, 위쪽의 위치로다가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어를 해줘요. 제어해서 만약에 만약에 Y좌표가, 요 Y좌표가 이만큼 떨어졌을 때에는 이런 어, 연산을 하죠. 연산을 하게 되는데 뭐보다 작아질 때는 요 같은 연산을 합니다. Y좌표라고 그랬죠. 그래서 Y좌표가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Y좌표가 되겠어요. 네, Y좌표가 얼만큼 떨어질 때 Y좌표 여기서 마이너스 백팔십인데요. 아, 요만큼 떨어졌을 때까지 이렇게 하면 요거가 백육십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백육십 마이너스 백육십 이하 요 밑으로 떨어지면 다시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랜덤 위치로 바꿔주기 하겠어요. 랜덤 위치로 이동을 하기 이렇게 합니다. 아, 그리고 나서 요 위치는 Y의 위치는 마이너스 백육십이니까 랜덤의 위치는 요 위에서부터 시작을 해야지 되겠죠. 요 위에서부터 시작하기 위해서 랜덤의 위치를 Y의 좌표점을 바꿔줍니다. Y의 좌표점을 처음 위치를 정해줍니다.
Y 위치는 한 여기서 마이너스 백육십이었으니까 이것은 플러스 백육십 정도로 바꿔주죠. 이와 같이 하게 되면 우선 Y좌표는 마이너스 오만큼 떨어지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떨어지다가 마이너스 백육십 이하로 내려갔을 때는 다시 Y좌표를 백육십으로 가게 되는데, 이때는 X좌표와 Y좌표의 랜덤 위치로 이동하게 되니까 여기에 올지 여기에 올지 여기에 올지는 컴퓨터에서 자동으로 X의 위치는 선정해 주게 되겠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무한 반복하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면 예, 요 위치로 가죠. 또 어느 위치로 갈까요? 이쪽 위치로 갔는데요. 다음 위치는 예, 요 위치로 이렇게 왔네요. 예, 이쪽 위치로 갔죠. 네. 이와 같이 랜덤의 위치를 이용을 해서 Y좌표를 정해줌으로써 고정된 Y좌표와 X의 좌표만 아, 바꾸는 이런 코딩이 예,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일단 여기 크리스탈에 완성된 코딩, 코딩, 즉 코딩이 내려오는 코딩이 완성이 된 거죠. 완성된 코딩을 하기 위해서 역시 이벤트에서 클릭을 했을 때 이와 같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이와 같이 했었을 때 우리 티코를 닿았을 때 어떻게 되는 동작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티코가 잡았어요. 그러면 점수가 올라가야지 되고, 요때 소리를 내주면은 점수가 올라가는 듯한 그 느낌이 주어지겠네요. 그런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클릭을 했을 때 완성된 코딩을 그대로 써도 되겠네요. 요 점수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이제 점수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기 위해서 변수가 필요하죠. 예, 변수에서 변수 만들기를 합니다. 변수의 만들기에서 점수라는 변수 하나를 만들죠. 네, 점수가 이렇게 나타났죠. 여기에 보면은 여기 보기 싫으면 점수를 안 보이게 해도 되겠어요. 지금은 점수가 나타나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 클릭했을 때에 요 변수의 점수가 되어 있는데, 요 변수를 처음에 점수는 몇 점으로 해야 되겠나요? 영 점으로 이렇게 해야지 되겠죠. 영 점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나의 변수가 영 점이 아니라 점수가 영 점이 이렇게 이제 되겠죠. 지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무한루프 돌아가듯이 무한루프 제어를 해줍니다. 무한루프를 해주죠. 만약에 피코에 닿았을 때 조건 제어가 되어야 되겠네요. 네, 만약에 피코에 닿았을 때 감지가 되겠죠. 어디에 닿았다면, 어디에 닿았나요? 네, 피코 워킹에 닿았다면 소리 블럭에서 소리 블럭에서 지금 현재는 팝, 팝이라는 소리가 있네요. 들어볼까요? 네, 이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재생하기, 이와 같이 놔주면 되겠어요. 그런 다음에 이 크리스탈도 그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크리스탈의 모양도 역시 두 가지가 이와 같이 있죠. 네, 요런 크리스탈의 이 모양을 다음 모양으로 바꿔주게 하면 되겠어요. 모양을 바꿔주기, 다음 모양으로 이렇게 바꿔주게. 지금 여기에서는 크리스탈이 피코가 잡았을 때 점수가 올라가게 하지만 여러분들은 보너스 점수로 피코가 다른 모양을 잡았을 때는 점수를 더 많이 줄 수 있는 코딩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요 크리스탈이 자유자재로 위에 올라가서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지 되겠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코딩을 해 놓은 게 있죠. 요것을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서 이와 같이 랜덤의 위치로 올려주면 되겠네요. 자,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실행을 해보게 되면 우선 아, 피코 워킹의 코딩이 이와 같이 되어 있고 완성된 코딩으로 되어 있죠. 크리스탈의 완성된 코딩이 깃발을 누르면 실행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코딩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이와 같이 떨어졌습니다. 보셨죠? 네, 네, 잘 되었네요. 네, 이와 같이 피코가 왼쪽, 오른쪽 화살표로, 화살표를 이동을 하면서 크리스탈을 모으는 이런 게임이 되겠어요. 자, 코딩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요때에 이 크리스탈이 많이 떨어질 수 있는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겠죠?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요 크리스탈의 이 코딩까지 복사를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럴 때의 복사 기능이 바로 여기에 스프라이트를 복사를 하게 되면 코딩 자체가 다 같이 복사가 된다고 하였죠. 한번 복사를 해볼까요? 복사를 했습니다. 요 코딩을 보겠어요. 코딩을 했, 요 코딩이 보니까 요런 복사를 같이 해줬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같이 이렇게 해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요걸 또 복사를 해줍니다. 요걸 또 복사를 해줍니다. 요걸 또 복사를 했습니다. 몇 개를 했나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복사해 줬어요. 원본은 요 앞에 있는 부분이 원본이 되겠죠. 즉, 피코의 코딩이 완성이 됐고 복사본의 코딩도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 현재 요 위치에들 지금 크리스탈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몇 점을 나올 때까지 해볼까요? 오십 점이 끝날 수 있도록 해볼까요? 네, 실행을 해봅니다. 실시하겠습니다. 네.
네, 다른 모양이 나왔네요. 다른 모양이 나왔어요. 예, 이런 다른 모양이 나왔을 때 점수를 더 많이 줄 수 있도록 코딩을 해도 되겠죠. 그건 여러분들이 코딩하는 방법을 생각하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즉 다음 과제로 여러분들에게 과제를 내드리는 거죠. 네, 이와 같이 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안 된 것이 있네요. 점수가 올라가지 않았네요. 그래서 코딩이 점수가 저희 피코가 크리스탈을 잡았을 때는 점수가 올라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점수 코딩이 여기서 올라가지 않았어요. 점수가 영 점으로만 정해져 있었죠. 그래서 변수에서 점수를 올려줍니다. 바꾸기를 해주죠. 즉 피코가, 피코가 여기, 어, 크리스탈을 잡았을 때 또는 크리스탈이 피코에 닿았을 때에 점수를 내줍니다. 아, 여기 잘못됐네요. 여기에서 여기, 어, 요건 됐고요. 예, 여기에서 이걸 다 삭제를 해줘야 되겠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삭제를 해주고요. 요 크리스탈의 원본에다가 나의 변수만큼 바꾸기 요같이 해줘야 되겠네요. 그래서 나의 변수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점수를 일 점만큼 바꾸기 요같이 됐죠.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네, 요거를 잡았습니다. 일 점, 두 개, 세 개, 네 개, 네, 이와 같이 잡았습니다. 잘 됐네요. 자, 그럼 아까 연습한 대로 이것을 복사를 합니다. 복사, 복사. 여러 번 복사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선 네 번만 복사하는 것으로 하죠. 네 번 복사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의 점수는 육 점으로 나와 있는데 실행하는 순간에 영 점으로 세팅이 되죠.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십 점, 십이 점, 네, 됐습니다. 십오 점, 네, 십구 점, 네, 빨리 가야죠. 가능한 한 떨어뜨리지 말고 이와 같이 가야 되겠죠. 네, 재밌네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좀 더 좋은 코딩으로 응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학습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